안녕하세요. 별바라기티비입니다. 청약홈에서 청약하는 방법에 대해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모의 청약을 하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컴퓨터나 핸드폰으로 청약홈에서 청약하실 수 있고요. 오늘은 컴퓨터를 이용해서 청약 연습을 해볼게요. 아파트 현장은 초월역 힐스테이트로 해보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청약홈을 검색해 보세요. 가장 위에 나오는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을 클릭하세요. 청약홈 메인 페이지인데요. 왼쪽의 메뉴 중에서 모집공고단지 청약 연습에 관한 메뉴가 나옵니다. 모의 청약은 특별공급과 이 순위는 청약 연습하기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아서 일반 공급 일 순위만 연습할 수 있으세요. 모집 공고단지 청약 연습 신청하기 클릭하세요. 공동인증서, 금융인증서, 네이버 인증서, 케이비모바일 인증서로 각각 로그인이 가능하고요. 은행에서 인터넷 송금할 때 사용하시는 공동인증서로 청약하는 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공동인증서 로그인 클릭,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 버튼을 누르고 공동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다음 단계로 이동합니다. 모집공고단지 청약연습 신청하기 시작해 볼게요. 힐스테이트 초월역 일 블럭, 이 블럭 중에서 한 곳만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희는 일 블럭으로 청약 연습해 볼게요. 일 블럭 선택하시고 다음을 클릭하세요. 청약 신청 시 유의사항이 나오고 청약에 필요한 정보 제공 동의이므로 동의하셔야만 청약 가능하시고요. 유의사항을 간단히 살펴보면 부적격되지 않게 청약 신청 시 거주지, 거주기간, 무주택기간, 미성년자 등 체크하실 때 정확히 입력하시고요. 만일 당첨되신 후에 서류심사에서 부적격 판정이 되시면 다른 곳 청약하실 때 최대 일 년 동안 청약 제한이 있을 수 있으니 청약하실 때 유의하셔야 하고요. 초월역 힐스테이트는 특별공급과 일 순위 청약 둘 다 하실 경우 단지 선택을 동일하게 하셔야 해요. 특공 일 블럭 선택하시면 일 순위도 일 블럭 선택하셔야 하고요. 특공이 우선이라서 특공 당첨되시면 일반 일 순위는 제외되십니다. 개인정보 동의에 대한 내용은 각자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청약통장 가입 정보가 자동으로 떠요. 여기서 포인트, 가입 지역은 현재 본인의 주민등록상 거주지, 그러니까 현 주소 동일해야 하기 때문에 다르시다면 주민등록상 거주지로 변경하셔야 해요. 주택형은 각자 원하시는 걸 선택하시고 저희는 팔십사 에이 타입으로 청약 연습해 볼게요. 행정정보 자동 조회 신청은 본 청약 시 선택사항이라 동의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동의하시는 게 편리할 듯 하고요. 모의 청약 연습하실 때는 잊지 마시고 꼭꼭 체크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세요. 만약 체크를 하신다면 에러가 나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않을 거예요. 장기 복무 중인 군인에 대한 내용은 해당되시는 분은 장기 복무 군인에 체크를 하시고 아니시라면 해당 사항 없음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거주지 확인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주민등록상 주소를 선택하여 주시기 바라고요. 해당 사항에 맞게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기타 지역이라 기타 지역 선택했어요. 선정 기준 확인은 주택 소유 여부에 대해서 해당 사항 선택하실 때 상세 설명을 클릭하시면 유의사항이 나오는데 각각 노란색 내용 클릭하셔서 세대 안내 읽어보시고 주택 소유 여부 판정 기준 꼼꼼히 읽어보시고 무주택 여부 확인하셔야 할 것 같아요. 가지고 계신 집이 소형 저가주택에 해당되시는지 체크를 해서 해당되시면 소형 저가주택 한 채 보유 시 무주택으로 청약 가능하세요. 분양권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 이후 취득하였을 경우 일 주택으로 청약을 하셔야 합니다. 분양권은 일 주택 처분사역에 해당 사항 없으며 분양권에 대한 내용은 꼼꼼히 읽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비조정 지역이라 재당첨 제한이 없지만 과거 이 년 내에 가점제로 당첨 이력이 있으신 분은 예를 선택하시면 자동으로 추첨제로 청약하시게 됩니다. 당첨 이력이 없으신 분은 아니오를 선택하시면 점수가 높든 낮든 가점으로 청약하시게 되는 거고, 점수가 낮거나 가점 사십 퍼센트에서 떨어지신 분은 자동으로 추첨제로 넘어갑니다. 가점제, 추첨제 따로 청약하시는 게 아니고 가점으로 한 번 신청하시면 되는 거예요. 무주택 기간과 부양가족수 등을 본인 해당 사항에 맞게 선택해 주세요. 무주택 기간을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은 노란색 무주택 기간 계산하기를 누르시면 계산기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을 누르면 청약 가점 점수 확인창이 나옵니다. 점수를 확인하고 다음을 누르세요. 청약 신청 내역 중간 확인이 나오고요. 신청 내역에 본인의 정보와 틀린 부분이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시고 틀린 게 있으면 이전으로 돌아가서 수정하시면 됩니다. 최하층 우선 배정 신청은 당첨 확률에는 영향이 전혀 없고요. 당첨이 된 경우 동호수 배정 시에만 일 층 우선권을 제공합니다. 일 층이 꼭 필요하신 분은 체크하시면 당첨되셨을 경우 일 층 우선 배정에 유리합니다. 본인의 주소와 연락처를 입력하시고 다음을 누르시면 마지막 청약 신청 체크리스트가 나옵니다. 각각의 문항을 잘 읽어보시고 확인에 체크하시면 됩니다.
다음을 누르시면 연락처와 주소가 추가된 최종 청약 신청 내역이 나옵니다. 틀린 부분이 없는지 다시 한번 꼼꼼하게 확인을 하시고 틀린 게 없다면 다음을 누르세요. 마지막으로 인증서를 선택하시고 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모의 청약 완료되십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별바라기티비입니다.
자, 별바라기 티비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알림 알림.